이 현실이 너무나 진짜 같지 않습니까? 그죠? 이 삶이 너무나 진짜 같은데 진짜 꿈과 같거든요. 꿈과 같다고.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자면서 꿈을 많이 꿉니다. 그죠? 근데 꿈을 진짜처럼 막 꾸지 않습니까? 현실처럼. 아, 정말 꿈이 너무너무 생생했어. 아, 도대체 이게 무슨 꿈이야? 할 정도로 아주 생생하게 꿈을 꾸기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남편이 바람을 피는 꿈을 꿨어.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면 굉장히 기분이 안 좋겠죠? 아, 정말 어떻게 내가 이런 꿈을 꿨지? 아, 정말, 아, 기분 정말, 아, 진짜 꿀꿀하네. 정말 기분이 안 좋네. 그러면서 그 꿈이 너무나 너무나 생생하다고 생각을 하면 남편을 의심해보기도 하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분명히 너무나 생생하게 꿈을 꿨지만 꿈을 깼는데 꿈이었어. 근데 우리의 삶이 그렇거든요. 우리의 삶이 지금 너무나 너무나 진짜 같고 정말 이게 어떻게 가짜라고 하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가짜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너무나 진짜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꿈이라고요. 그 꿈을 깰 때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게 죽음이겠죠. 그죠? 그런 우리는 삶을 살아가요. 근데 왜 나는 그렇게 너무나 생생하게 현실처럼 왜 그렇게 꿈을 꿀까? 그게 에너지가 꾸는 꿈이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꿈이었으니 남편이 바람을 피는 그런 꿈을 꿨는데 그게 꿈이었으니 너무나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에너지가 그런 현실을 창조를 해요. 근데 그 어떤 현실을 창조를 하나, 에너지는 그 괴로움을 느끼도록, 수치심을 느끼도록, 내가 뭔가가 그 무의식의 감정을 느끼도록. 이 꿈에 남편이 바람피는 꿈을 꿨으니 꿈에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근데 그 괴로움, 정말 짜증나고 힘들고 뭔가가 정말 죽고 싶고 이게 현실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뭔가 괴로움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게 무의식의 감정이라고. 그래서 우리의 무의식은 굉장히 아픈 마음이고 상처받은 마음이고 괴로움이다. 근데 그래서 꿈에 이게 밤에 잠을 잘 때 꿈을 꾸지만 그 꿈을 꾸면서도 안 좋은 꿈을 꾸고 정말 남편이 바람을 피는 그런 꿈을 꾸면 너무나 너무나 괴롭지 않습니까? 꿈을 꾸면서도 괴로움을 느끼지 않습니까? 꿈에.
이게 감정을 느끼라고 꿈을 꾸는 거거든요. 감정을 느끼라고. 근데 아침에 딱 이게 눈을 딱 떴을 때, 아, 꿈이었네. 다행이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감정을 느낄 수 있으면은 지금 밤에 잘 때 꾸는 꿈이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나 똑같다. 우리의 삶이 지금 꿈을 꾸는 것과 같고 이게 진짜 같지만 가상현실과 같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현실 속에서 살면서 감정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 이게 포인트단 말이에요. 감정을 느낄 수 있으면은 에너지가 나가요. 근데 그 에너지가 꿈도 꾸게 하고 에너지가 현실을 창조하기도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에너지가 이게 우리 이 몸과 하나가 돼서 살아가는데 그 에너지가 알맹이거든요. 근데 그 마음 에너지, 이 알맹이는 너무나 진짜 같은데 쭉정이와 같은, 그냥 쭉정이와 같다 할 정도로 이거는 가짜 삶인 거예요. 이거는 마음 에너지의 삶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그 알맹이가 꽉 찬 진짜 진짜 나가야 되거든. 쭉정이가 아니라 참나가 들어갔어. 그 참나의 삶을 이 몸과 하나가 돼서 살아야 이게 진짜 삶인데 우리는 마음 에너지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 진짜 같지만 가짜다. 이거는 쭉정이와 같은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운명, 자기 자신의 운명이다 할 정도로 정해져 있는 삶을 살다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에 꿈을 꾸듯 꿈을 꾸면서도 분명히 감정이 느껴지고 그 안 좋은 꿈을 꿀 때는 막 너무나 너무나 괴롭고 힘들고 이런 감정이 느껴지듯 우리가 현실 속에서도 이 삶 속에서 느낄 수가 있으면은 에너지는 버려진다. 이거거든요. 오직 에너지가 버려지면 나는 본성으로 다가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에너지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정말 본성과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이 괴리가 너무나 큰 그런 삶을 살고 있죠. 너무나 진짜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 이게 허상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꿈에서 꿈을 꾸는 그런 삶과 똑같은 삶을 살고 있다. 우리는 여기에서 분명히 깨어나야 된다. 이 뜻이거든요. 너무나 진짜 같지 않습니까? 그죠? 내가 지금 살아 숨쉬는 게 진짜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꿈을 다 꾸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꿈을 꿀 때 너무나 진짜 같지 않습니까? 어떤 꿈은 정말 너무나 너무나 생생하게 꿈인지 현실인지 모를 정도로 꿈을 꾸기도 합니다. 근데 그럴 때 감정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꿈에서도 고스란히 감정을 느낍니다.
근데 오직 감정을 느낄 수 있어야 에너지가 버려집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이 현실 속에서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요. 오직 분별을 해서 좋은 것만 느끼려고 하죠. 이 오감으로 느꼈을 때 기분이 좋아지고 내가 행복해지는 그런 감정만 느끼려고 하기 때문에 이것은 온전한 삶이 될 수가 없다. 너무나 열심히 살아도 이것은 쭉정이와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 에너지가 버려지려면 나는 느낄 수밖에 없다. 이 현실에서 내가 무의식적으로 올라오는 그런 감정을 느낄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 현실에서 현실이 창조가 됐어 올라오는 감정은 당연히 느낄 수밖에 없지만 무의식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감정이 있거든요. 이게 느껴지고 이 마음이 치유가 됐어 이 몸에서 나갈 수 있어야 무의식이 치유가 되고 정화가 되고 이 마음 에너지가 걷어지면서 본성과 점점점 가까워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너무나 너무나 진짜같이 한치의 오차 없이 믿고 살아가는 진짜 같은 삶을 살고 있지만 이것은 내가 밤에 꿈을 꾸듯이 꿈속에서 사는 그런 마음 에너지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깨달음으로 풀어내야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걸 누구한테 들었어. 아, 그렇구나. 내가 그렇게 살았구나. 이렇게 한다고 해서 자기 자신의 인생이 풀어지지는 않습니다. 오직 자기 마음은 자기가 다 풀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마음을 풀어낸다는 것은 뭐예요? 마음 에너지가 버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 몸에서 에너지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 에너지가 쭉정이라고. 근데 우리는 그 쭉정이가 진짜처럼 믿고 살아간다는 거죠. 이게 진짜 삶인 것처럼 착각 속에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이것은 착각이고 망상이고 헛상이고 이것은 가상현실과 같은 마음 에너지가 창조하는 삶이다. 이것이 깨달음으로 깨져야 된다. 깨달음으로 내가 깨달을 수 있어야 그것을 걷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머리로 안다고 해서 에너지는 버려지는 것은 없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이 할 수 있다는 그 이유가 느낄 수 있어야 되거든요. 느끼지 않으면은 에너지는 안 나가요. 절대 안 나가요. 이 몸은 그대로 그 마음 에너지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머리로 내가 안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은 정말 없습니다. 오직 마음을 안다는 것은 내가 알아차리는 것, 느낄 수 있어야 에너지가 버려지고 에너지가 버려지면 나는 점점 깊은 잠에서 깨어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